있으니까. 예.
여기서 전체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밀어넣었어요.
애들이 보는 눈이 있어.
야, 왜? 야, 왜? 태연이가 인기가 없네, 여기서.
확실히 얘기해봐. 너희들 그냥 태연이 아저씨 가는 거 좋다. 박수.
박수!
자, 만장일치로.
게임 못하는 거 딱 알고 있어.
장애물 릴레이 계주를 할게요.
잘 더! 저소공 잘 더! 야, 이 누가 따라! 너지?
아니, 이게 우리의 추억을 더듬어보는 건데 생각도 하게 해주고 게 아니라.
다른 문제 없어?
언젠가는 저 바람처럼 흩어지겠지. 향기만 남아서 나를 괴롭히는데 무뎌진 기억 너머 또 너를 그리다 쓸쓸한 바람에 휘날리는 추억, 이렇게 슬플 땐 누가 나를 위로해주나.
My God, 너 때문에 내가 그저 멍하니 있어서 울고만 있어. Oh no, oh my God, oh my, oh my God. 정말 넌 그대로 날 떠날 건가 봐. Oh my, oh my, oh my God, oh my, oh my, oh my God. 아무 말 없이 멀어지는 너. 그때와.